와. 아이, 다리.
어디 보자.
대박이다, 이거. 아, 이거 받아도 되는 거야, 진짜로? 아, 이, 이게 안 되네. 아, 침 꼴깍, 어, 침 왕 나온다. 지금까지 먹는 사람 없네.
한번 해봐요.
대박만 나와도 진짜 감지덕지다.
만약에 갑자기 연 뜨면 재밌겠다.
아우, 진짜 이 기관총은 전 연이 있나봐요, 진짜. 어?
만약에 갑자기 연 뜨면 재밌겠다.
와, 대박이다! <laughs> 와, 대박이다!
와, 토핑님.
진짜 떴네? <laughs> 넘겨.